자, 유튜브 PongTV의 하창봉입니다. 오늘 제가 실시간 방송은 조금 쉬었어요. 지금 제가 허리랑, 허리가 좀 안 좋고 감기 몸살이 좀 걸려가지고 지금 딱 봐도 지금 와꾸 형편없죠 지금? 어, 형편없습니다 지금. 그래도 직업정신 투철하게 컨텐츠를 위해서 잠깐 방송을 켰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음, 제가 무덤마법, 이제 무덤마법 충이 되었죠. 무덤마법 충에 입문을 했는데 오늘은 노양심 덱으로 세계랭커 어, 랭킹전을 좀 돌려봤어요. 지금 보시는 덱은 볼무독 덱인데 어, 제가 어, 아, 아주 아주 극혐하는 어, 두 개의 카드 무덤마법과 볼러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게다가 이 덱은 그 유명한 노양심 덱, 어, 핵사기, 어, 노노노노 노 양심, 어, 양심은 어, 눈곱만큼도 없는 덱. 어, 제가 한번 써봤습니다. 어, 제가 한번 써보니까 어, 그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왜냐? 십 연승을 했거든요. 어, 랭킹들 천상계 사이에서 제가 십 연승을 했어요. 지금 트로피는 오천삼백십사 점인데 어, 제가 십 연승 전적을 보여드릴게요. 일 승, 이 승, 삼 승, 사 승, 오 승, 육 승, 칠 승, 팔 승, 구 승, 십 승 이까지. 진짜 제가 써봤는데 정말 좋습니다. 제가 오늘 요걸로 어, 한 네 경기 정도, 어, 네 경기 정도 깔끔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는 어, 골렘 덱 상대를 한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고싱. 자, 조금의 어, 해설이 가미, 어, 조금의 설명을 어, 가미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뭐 처음에 이제 고블린갱 성패 풀기 위해서 찌르죠. 근데 하지만 상대방은 어, 정제소를 깔면서 이득을 봅니다. 여기서는 결코 제가 좋은 상황이 아니에요. 여기서는 제가 그지 어, 핵 망사 스타킹을 신었다고 보셔도 됩니다. 어, 저는 어, 골, 이거 정제소를 깔리는 걸 보고 어, 골렘을 예상을 했는데 상대방 골렘이 나왔죠. 여기서 골렘을, 골렘 방향으로 어, 볼러를 뽑아줍니다. 하지만 어, 초반부터 핵 망사를 신었기 때문에 어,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습니다. 아시겠죠? 쉽지가 않습니다. 원래 상성상으로는 골렘의 볼무덕이 조금 밀려요. 기사를 뽑아주면서 어, 딱 하죠. 근데 지금 제가 머스킷을 저렇게 뽑은 이유는 번개각을, 번개각을 안 주기 위해서 토네이도를 끌어주면서 어, 자, 보세요. 머스킷을 저렇게 뽑아주니까 번개가, 번개가 타워에 안 들어가죠. 어. 일단 상대방이 번개가 빠졌기 때문에 음, 코스트 손해를 어마무시하게 상대방은 어, 소진을 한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초반 손해랑 약간 소, 초반 제가 손해봤던 거랑 어, 쌤쌤이했죠. 자, 여기에서 볼러가 들어가면서 어, 상대방 나무꾼이 나옵니다. 어, 지금도 사실은 그렇게 분위기가 좋지 않아요. 타워피는 제가 오백 정도 더 나가 있지만 코스트는 똑같으니까, 맞죠?
자, 여기서 제가 어떻게 운영을, 어, 한번 풀어나갈까요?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선패를 풀어주고요. 아, 상대방은 이제, 어, 타워피 나간 반대쪽에 정제소를 쳤죠. 저는 그거를 못 보죠. 그러면은 정제소가 살아있는 꼴을 못 보니까 기사 플러스 무덤 마법과, 어, 독무, 독, 독이 딱 들어가게 되죠. 이게 정석 플레이죠. 상대방 정제소 깔렸을 때 딱 이렇게 들어가는 게 정석 플레이죠. 만약에 반대편으로 제가, 어, 깔았다면, 어, 이 경기는 절대로 이길 수가 없었을 거예요. 자, 상대방 정제소를 또 짓죠. 어, 속으로 약간 좀 갓댐 외쳤습니다. 이 정도까지 되면은 거진 분위기가 상당히 안 좋거든요. 자, 여기서 볼러를 전진볼로 뽑아주면서, 자, 여기서 잘 보세요, 형님들. 자, 골렘 들어왔을 때가 찬스예요. 골렘과 메가미니언 있죠? 바로 땡겨버립니다. 토네이도로. 요 기회는 놓칠 수가 없지. 이런 꿀 기회는 절대로 놓칠 수가 없습니다. 딱 토네이도로 타워 끝까지 땡기면서, 어, 타워 하나 박살내버리죠. 어, 이제부터는 방어만 하면 돼. 상대방 정제소도 나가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엘릭서 차이는 그렇게 많이 안 나요. 예. 만약에 정제소가 살아있었다면 저는 아마 지금쯤, 어, 저 세상 가 있었겠지. 자, 지금은 시간이 얼마 안 남았죠. 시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깔끔하게 토네이도로 땡기면서 이렇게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골렘 잡기. 자, 첫 번째 경기를 제가 보여드렸고요. 자, 두 번째 경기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요것도 상성상 약간 밀리는 덱이에요. 어, 삼총사 덱. 삼총사 덱 상대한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어, 볼무독 자체가, 어, 정제소 있는 덱한테 조금 약해요. 정제소 있는 덱한테 좀 약하고 특히 삼총사한테 많이 약하죠. 자, 지금도 정제소를 깔아주죠. 여기서도 약간 조금 무리를 했어요. 예, 정, 기사 들어가고 도, 무덤 마법 들어가면서, 어, 독까지 깔끔하게 깔아주죠. 고블린갱 딱 보고 엘릭서 맞춰가지고. 자, 지금도 보시면은 제가 타워 피는, 어, 어느 정도 피해를 줬어요. 타워 피해는. 근데 엘릭서 상태를 보시면은, 어, 그렇게 좋지 못하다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요. 내가 너무 잘 찔렀네. 어, 환상적이게 찔렀네. 근데 이제 그 다음이 문제예요. 코스트 순환이 느린 덱이라서 다음 상대방 정제소 커팅이 안 됩니다. 이게 제일, 이게 삼총사 덱한테 밀리는 이유예요. 그래서 저는 베드를 천천히 뽑아주고요. 자, 베드를 천천히 뽑아주는데, 자, 요렇게 고블린갱까지 들어가죠. 자, 감전이 빠지고요. 자, 기사가, 어, 베이비 드래곤 어그로를 상대, 상대방이 잘 끌어줬죠. 저는 이제 볼러 끌어주면서, 어, 마무리 짓고 요렇게. 근데 여기서 호그라이더를 보고, 어, 이거 잘하면은 이길 수 있겠다, 요런 생각이 들었죠. 토네이도로 딱 끌어주면서 코스트 이득을 딱 보는 거죠.
그러면 이제 상대방의 정제소가 살아 있어도 어, 어느 정도 커버가 됩니다. 자, 지금도 상대방은 정제소 펌핑을 무조건 해야 돼요. 삼총사 덱은. 어, 그래서 독을 깔아주면서 커팅을 해주죠. 왜냐? 타워피가 많이 나가 있는 쪽에 정제소가 들어왔으니까 당연히 독으로 커팅을 해줘야겠죠. 자, 요거는 제가 기사를 어, 딱 이제 코스트를 전혀 안 빼죠. 자, 여기서 여기서 이제 삼총사가 나옵니다. 왜냐하면 상대방 정제소가 두 개나 가동이 됐기 때문에 이제 정제소가 나오죠. 자, 머스킷 하나 있는 거는 어, 기사 쪽으로 붙여주고, 그 다음에 머스킷 두 마리 쪽 오는 거는 어, 볼러를 뽑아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호그라이더는 사실상 큰 문제가 안 돼요. 지금 상대방이 실수한 게 지금 호그라이더 들어온 게 상당히 실수였어요. 예. 그래서 코스트를 그냥 버려버렸죠. 그렇게 되면서 초반 정제소 이득 본 게 다 날라가 버립니다. 타워, 지금 이제 일 분 안팎으로 들어왔을 때 정제소가, 정제소를 짓는 거는 그렇게 현명한, 어, 지금 딱 좋은, 좋은 타이밍은 아니에요. 자, 여기서도 상대방이 큰 실수를 해주죠. 베이비 드래곤을 상당히 상대방이 무시를 했어요. 구 코스트가 남아있는 베이비 드래곤에게 체력이 다 깎아버렸습니다. 이거는 상대방이 어마무시한 실수를 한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상성이 밀리기 때문에 그래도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왜냐면 이제부터 삼총사가 계속 나오거든. 여기서 제가 무리하게 찔렀더라면 전 경기는 졌을 거예요. 자, 여기 토네이도를 끌어주면서, 어, 삼총사를 정리하고 깔끔하게 타워피 많이 있는 쪽에 독을 썼죠. 자, 호그라이더가 들어오지만 볼러가 다시 나오면서, 어, 호그라이더 플러스 고블린갱을 깔끔하게 정리하면서 또 코스트 이득을 보죠. 자, 요런 식으로 호그라이더가 들어올 때 코스트 이득을 봐야 돼요. 만약에 상대방이 베틀렘이었다면 제가 아마 졌을 거예요. 자, 지금도 이렇게 삼총사가 들어오지만은, 어, 깔끔하게 베이비 드래곤 플러스 고블린갱 머스킷을 막아주죠. 근데 호그라이더 쪽은 사실 큰 코스트를 뺄 필요 없어요. 예. 볼러 하나만 딱 막아주면 가-, 가뿐하게 정리됩니다. 자, 지금쯤이면은, 어, 딱 들어가도 되는 타이밍이에요. 왜냐? 상대방 어마무시하게 손해를 많이 봤거든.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독, 독무덤이 들어가죠. 상대방은 아, 지기 싫어가지고 끝까지 고블린갱을 내어보지만, 어, 깔끔하게 타워피 삼백구십팔까지 깎아버립니다. 자, 여기서도 지금 시간이 십오 초밖에 안 남았죠. 십오 초밖에 안 남았는데 저는 비기는 걸 상당히 싫어해요. 과감하게 왼쪽으로 푸시 들어갑니다. 어, 삼총사의 느린 발을 생각해서 과감하게 들어가요. 그래서 마지막에 토네이도를 끌어주고 아슬하게 이 초 남기고, 어, 이기게 됐습니다. 깔끔했죠. 자, 세 번째 경기는, 어, 요 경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경, 경기는 전부 다 상성상 밀리는 경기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상성상 밀리는 경기들을. 근데 볼무덕 자체가 상성에 밀려도 진짜 이게 너무 좋은 덱이야. 진짜. 어, 노양심 덱이 맞는 게 상성에 밀려도 확 밀리는 그런 느낌은 없어요. 예. 어느 정도 극복이 가능해요. 저는 상대방 어, 무슨 덱인지조차도 몰랐어요. 몰랐고, 자, 미, 내가 미니언 오는 쪽으로 어, 볼러를 놨지만 프린스 보고 속으로 와 이거 잘하면 잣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조금 했어요. 왜냐, 프린스한테 상당히 약하거든 이 덱이. 요즘은 프린스가 안 보이지만 어, 프린스한테 상당히 약하거든요. 그러니까 빠르게 왼쪽으로 들어가면서 어, 아슬아슬하게 고블린, 고블린 엘릭서까지 생각을 아슬아슬하게 해서 어, 맞췄죠. 근데 타워피 오지게 까지지만 그래도 저도 오른쪽으로 어, 푸시를 강하게 들어가면서 타워피를 어느 정도 깎아 놓습니다. 상대방도 코스트 이득 보면서 상당히 수비를 잘했어요. 예, 진짜 상당히 잘했어요. 일단 어, 자프독인 거를 이제 어느 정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수비적으로, 핵 수비적으로, 공격적으로 나갔다가는 큰일, 큰일 납니다. 어 뭐야? 왜, 저, 왜 이렇게 공격적으로 하지? 원래 그 수비적으로 해야 되는데? 수비적으로 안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거의 수비적으로 안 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쳐맞는 거예요. 수비적으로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서도 제가 토네이도 실수를 했어요. 음. 그냥 킹타워 깨우려고 약간 좀 무리를 했어요. 무리를 해가지고 안 맞아도 될 어, 메가 미니언한테 개뚜까 맞았겠죠. 자, 지금도 오른쪽 왼쪽 지금 타워 피가 어마무시하게 나갑니다. 어마무시하게 나가요. 자, 여기서 형님들이 지금 엘릭서 차이도 얼마 안 나고 타워 피도 차이 얼마 안 나고 이거를 어떻게 제가 이길까? 이런 생각을 하시겠죠? 그래도 저는 운영의 달인이기 때문에 한번 끝까지 보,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른쪽은 어 그냥 저도 어 저도 그냥 준다는 생각으로 했어요. 왜냐? 오른쪽 어 너도 가져. 어, 나도 오른쪽 가진다. 오케이. 자, 여기서 상대방이 실수를 했죠. 독이랑 자이언트랑 프린스를 오른쪽 그 칠백 몇 남은 그 타워를 다 깨겠다고 어, 코스트를 다 짜버렸죠. 그러면 저는 뭡니까? 왼 남아있는 어, 저 엘릭서 우위를 점하면서 자, 오른쪽으로 고블린 갱을 흔들어 주고요. 어, 왼쪽으로 푸시를 강하게 들어가죠. 자, 이렇게 되면 엘릭서 차이가 어마무시하게 나죠. 토네이도를 끌어버립니다. 그러면 저렇게 많이 남아있던 타워피가 순삭이 됩니다. 이게 무덤 마법의 사기성이에요. 무덤 마법은 코스트 이득 조금만 보면은 풀피 타워 그냥 한 방에 날려버립니다. 어, 이렇게 어, 코스트 이득을 보고 깔끔하게 왼쪽 날려버렸죠.
자, 제가 방금도 오른쪽에 머스킷 놓아주면서 쳤지만 어, 감전으로 깔끔하게 상대방이 어그로 돌리면서 다시 공격이 들어오죠. 맞고. 요거는 이제 어, 제가 토네이도가 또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방어를 들어갑니다. 자, 지금까지 어, 운영이 거진 어, 스무스하죠. 완벽하죠. 이거는 상성이 조금 쪼달리는 경기예요. 어, 지금 이제 상대방이 어, 프린스를 놓아보지만 어, 고블린갱으로 깔끔하게 어그로 끌어주면서 어, 막아버리죠. 자, 코스트 이득 봐서 저는 이제 바로 기사랑 해골 무덤, 아, 무덤마법 들어가지만 상대방도 지금 프린스가 타워 오지게 깨고 있어요. 하지만 그 사이에 무덤 마법의 슈퍼 파워, 어, 타워 하나 날리면서 또 역전을 하게 되죠. 자, 요렇게 해서 세 번째 경기를 보여드렸고, 마지막 경기는, 어, 마지막 경기는, 음, 자, 터키형. 오랜만에 나온 터키형. 터키형과의 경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순식간에 경기가 끝나기 때문에, 어, 조금 집중해서 끝까지 봐주세요. 어, 제가 근데 솔직히 방금 이모티콘 요거, 어, 인성질 한 거 잘못 날렸어. 저 터키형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거든요. I love Turkey. I love Turkey brother. 어. 제가 잘못 날린 거. I mistake, mistake emoti, emotition. 오케이? 자, 바바리안을 보고, 어, 빅 덱인 거를 감지를 하죠. 여기서 이제 수싸움이 중요해요. 바바리안 가루기 나왔을 때 어떻게 수싸움을 해야 되냐, 이게 중요합니다. 자, 고블린갱을 뽑아주면서 요거는 약간 좀 운이 좋았어요. 타이밍이 너무 좋았어요. 예. 메가미, 아, 미니언 패거리가 나올 때 운 좋게도 고블린이 나오면서 어, 상대방 화살까지 빼고 완전히 코스트 우위를 점하죠. 자, 무덤 마법은 뭡니까? 코스트 우위를 점했을 때 무덤 마법의 파워, 제가 방금 전판도 말씀드렸지만 무덤 마법은 코스트 우위 봤다고 생각할 때 들어가면은 타워 그냥 작살 나는 거예요. 이래서 무덤 마법, 무덤 마법 하는 겁니다. 아름답죠? 타워 피 까이는 거 깔끔하게 하나 날려버립니다. 근데 여기서도 터키 형이 굴하지 않고 잘했어요. 예, 저 보세요. 빙결 써주면서 그래도 왼쪽 피 거의 다 날렸죠. 하지만 터키 형 킹타워 피 보세요. 오지게 작살나게 제가 팼습니다. 근데 터키 형도 어, 최선의 최선의 그 선택을 한 거예요. 최선의 선택을 한 거예요. 예, 지금 이렇게 어, 미니언 패거리가 갈, 갈라져서 날려오죠. 어, 고블린갱으로 최소화시키면서 어, 저는 근데 지금부터는 킹타워를 노려야 돼요. 왜냐? 터키 형이 로켓을 안 샀지만 제가 로켓이 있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워낙 초빅덱을 쓰고 로켓을 좋아하는 분이시기 때문에 옛날에 제 생각이 조금 나죠. 자, 여기서 페카를 보고 와, 이거 잘하면 한 방에 밀릴 수도 있겠다 해가지고 페카 무시하고 오른쪽으로 그냥 전, 전속력으로 달리자 요 생각을 딱 하죠. 근데 조심해야 될 거는 오른쪽에 타워를 전속력으로 해서 달리는데 미니언 패거리에 싸먹으면, 싸먹히면 안 돼요. 그러면은 그냥 경기 확, 확 뒤집혀 버립니다. 그래서 볼리를, 볼러를, 아, 베, 베이비 드래곤을 약간 좀 띄엄띄엄 뽑아주죠.
이게 여기서 기사를 뽑아주면서, 어, 바로 무덤 마법이 들어가죠 이제. 그리고 터키 형도 이제 그, 그냥 바로 그냥 무시하고 바로 그냥, 어, 킹타워 노립니다. 하지만 무덤 마법 아시잖아요. 타워 순삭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네 번째 마지막 경기까지 이기는 거 깔끔하게 보여드렸네요. 자, 제가 오늘은, 어, 딱 십 연승 한 경기 중에 한 네 경기 정도를 보여드렸습니다. 네 경기 정도를 보여드렸고, 음, 덱은, 아, 지금 세계 랭킹은 지금 아까 보여드렸나? 어, 이십구 등까지 올라왔어요. 이십구 등까지. 경, 어, 게임은 사실 얼마 안 했는데, 어, 십 연승 하면서 그냥 점수가 쭉쭉쭉 올라가 버렸어요. 예. 지금 지역 랭킹도, 어, 강철형님 다음으로 지금, 어, 이 등에 위치해 있고, 음, 덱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덱은 요 덱이고, 그랜드에서도 정말 좋습니다. 그랜드에서도 정말 좋고, 어, 이 덱은 저도 무덤하고 오렙 찍으면서 이제, 어, 요 덱을 조금 써봤는데, 진짜 진짜 진짜, 어, 상대방 입장에서는 핵 욕 나오는 덱이에요. 제가 요 경기를 하면서 상대방이 볼러랑 베이비 드래곤 보자마자 상대방이 저한테 이모티콘을 날려요. 화내는 이모티콘을. 약간 져보는 것 같았어요. 예. 하지만 덱 좋으니까 나도, 어, 써야지. 어, 저도 이제 무덤충이 되기를, 어, 야쿠소쿠 했으니까, 어, 무덤충, 어, 되고 자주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번, 요번 시즌은 약간 좀 기대가 되네요. 어찌됐든 오늘 리플레이 네 개 깔끔하게 보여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유튜브 PongTV 하창봉이었습니다. 빠룽.